안녕하세요, 만성철물입니다. 오늘은 변기 밑에 백시멘트 부분이 이제 파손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백세면을 개서 여기 사이사이에다 집어넣어줘도 되지만 어, 원칙은 변기를 들어서 다시 설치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이렇게 깨진 경우에는 냄새도 올라오지만 벌레도 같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.
자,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이렇게 변기를 완전히 들었다가 다시 얹는 방식으로 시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가장 좋아요. 어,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백세면을 반죽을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넣어주는 방식도 괜찮기는 한데, 변기가 완전히 밀착되려면 이렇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깨끗하죠? 완벽합니다. 투피스 타입 변기입니다. 투피스 타입 변기 같은 경우는 물통 해체를 요 아래에서 풀어서 해주시면 되고, 물통을 드러냈다가 몸체를 드러냈다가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조립하실 때는 저게 완벽하게 조립이 돼야 요 아래서 물이 내려가면서 물이 새지 않습니다. 그걸 염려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까지 만성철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